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재롱입니다. 자, 오늘은 리뷰를 부탁해 시간에요. 윤창호님이 위탁해주신 HGUC 델타 건담 이 호기 버전 GFT 한정 컬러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도 아인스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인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발매는 이천십오 년 십일월에 했고요. 가격은 이천오백 엔입니다.
싸네요.
국내에서는 판매하지 않는 제품이고요. 예, 일본의 건담 프론트 도쿄에서만 구입이 가능합니다.
음, 음.
정식적으로는. 아, 참고로 코팅된 일반판 HGUC 델타 건담이 사천이백 엔이었던 걸 생각을 하면
정말 싸졌네요.
정말 천칠백 엔이라는 엄청난 가격이 다운이 됐습니다. 아, 참고로 이제 외장에 많은 실이 부속된 거를 감안하더라도 본체는 좀 싸단 거예요. 결국은 한 이천 엔?
음, 결론은 다 코팅값이었다는 소리.
거의 뭐 절반은 코팅값이라고 볼 수 있죠. 저면. 음. 어, 참고로 건담 프론트 도쿄 내에 있는 돔 G에서요, 애니메이션으로 상영 중이라고 합니다. 쓰리디 애니메이션으로. 음.
거기를 한번 가보긴 해야 되는데.
그러게요.
<laughs>
참고로 내용은 우주세기 공공팔칠 제타 조금 지나가면서 어, 십일월에 에너하임 일렉트로닉스가 티탄즈에게 반기를 든 비밀결사 조직 카라바를 위해서 에, 새로이 채용할 모빌슈트의 프레젠테이션을 비밀리에 행한다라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어, 어,
그 프레젠테이션에 나온 모빌슈트 두 기가 이 델타 건담 이 호기와 그 제타 삼 호기 그 테스트 버전이 있어요.
예. 아,
그거 두 개, 그 두 개를 했다고 해요.
참 잘도 끼워 넣네요, 그걸.
그렇죠.
<laughs>
근데 왜 델타 건담이 그 시절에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거기다가 이 호기가 어떻게 나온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예, 그렇습니다.
에, 신경 쓰면 지는 겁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제 점수는 십 점 만점에 팔 점을 줄까 합니다. 예, 다소, 다소 밋밋한 외장 디테일을 이제 실을 이용해서 메꾸면서 좀 확실히 멋진 그리고 화려한 외관을 갖게 됐어요.
음, 좀 싸네요.
거기다가 사출색도 상당히 무게감이 있어요.
음,
싸 보이는 빨간색이 아니라 좀 차분해 보이는 그런 좀 있어 보이는 그런 빨간색이라 괜찮은데, 문제는 실의 퀄리티가 어, 다소 떨어지는 부분이 몇, 좀 있고요.
음, 예,
그리고 가변기체라 그런지, 가변기체라기보단 이게 분리합체, 분리해서 이게 재조립하는 네.
예.
형태라서 가동률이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고요.
아, 뭐 어쩔 수가 없죠. <laughs>
델타 때도 제가 가동률은 좀 지적을 했었는데, 어, 그렇습니다.
음.
자, 그럼 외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인상, 아이스님은 어때요?
왠지 그분 기체가 연상이 되네요.
아, 그분 기체.
<laughs>
<laughs> 그분 기
예, 세 배 빠르신 그분의 기체가 같아 보이는 약간 그런 느낌?
그러게요. 왠지, 왠지 세 배 빨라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어,
일단은 어, 전체적으로 빨간색이 아주 도드라집니다.
그러네요.
매우 전신이 빨간색으로 변경이 됐기 때문에 아주 화려하면서도 아주 눈에 띄는, 너무 눈에 띄는 기체가 됐습니다. 하지만 델타 건담 원래 눈에 띄었습니다.
<laughs>
일반판이 금색이었기 때문이지요.
그냥 금색도 아니고 맥기 <laughs> 코팅!
완전 완전 코팅 메탈릭 크, 끝내줍니다. 예, 원래 원판 자체가 아주 화려, 화려했는데 그거를 한정판으로 붉은색으로 만들어 놓으니까 더더욱 화려해지는, 또 엄청 도드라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네요.
음, 모르는 사람이 보면은 거꾸로 보겠는데요.
아, 그런가요? 한정판이 이쪽이야?
<laughs> 보통 한정판 하면 이제 막 반짝반짝 빛나고 막 코팅돼 있고 이런 거 연상하기 쉽기 쉬우니까 어, 약간 그런, 음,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음, 일단 느낌 자체는 저는 델타 건담을 꽤 좋아했어요. 코팅이다 보니까 화려하기도 하고, 그리고 번쩍번쩍한 게 마음에 들었었거든요.
음, 그쵸.
음, 근데 어, 솔직히 빨간색이래, 이호기래, 거기에 좋으면 얼마나 좋겠냐.
음. <laughs>
근데 의외의 멋짐이 있었어요. 바로 이 실들에서 그걸 찾을 수 있었습니다. 실들이 아주 화려합니다. 특히나 어깨 이런 곳에 보면은 라인도 있고요.
음,
거기에 caution decal 그런 것도 들어가고, 어, 스커트나 이런 부분에도 상당히 많은 양의 실을 사용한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날개 같은 경우, 예, 카라바 포, 아, 카라바 에어 포스 하면서 어, 카라바 공군의 그 마크도 다, 마킹도 다 넣어주고요. 라인들도 다 들어가고요. 상당히 신경 쓴 부분들이 많이 보입니다. 특히나 이 허벅지 같은, 아, 허벅지, 종아리, 종아리 부분도 이렇게 무릎이랑 같이 라인이 들어가는 실들을 많이 붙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은근히 실이 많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어, 몸체에 들어가는 거는 퀄리티가 그래 나쁘지 않아요. 품질이 상당히 좋습니다. 몸체에 들어가는 건. 이따가 쉴드에 들어가는 게 조금 조금 그래가지고 이제 감점을 하게 됐는데, 예, 그거 이따가 보도록 하고요. 전체적인 외관 자체는 아무래도 델타 건담의 그 날카로운 모습과 좀 카리스마 있는 그런 외형을 많이, 예, 제대로 계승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어, 블레이드 안테나도 달고 있고요. 눈도 두 개에다가 그리고 혓바닥까지 있는 걸로 완벽한 건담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음, 거기에 어, 몸통이나 이런 부분 보면은 이제 가변형이라는 약간 제타계라는, 아, 제타계라는 느낌을 주는 그런 몸 외관을 가지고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우리 뭐 크게 뭐 특별, 특, 특출나거나 특별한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뭐 어차피 소체는 그대로 재활용을 했을 테니.
그쵸.
음.
수수합니다. 근데 다 좋은데 몸체에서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딱 한 군데 있습니다.
이제 종아리에 들어가는 thruster의 실입니다. 여기 보면 내부가 검은색인데 이 검은색이 실이에요.
어!
이 버니어 자체는 상관이 없습니다. 내부에 들어가는 것 자체 없는데 이 테두리에, 내부 안쪽 테두리에 실이 들어가요.
예.
네 개가 들어가는데 이게 품질이 극혐입니다. 일반, 일반판은 빨간색이었어요.
아하.
잘 보면 잘 보이시죠? 여기는 진한 곤색인데 여기는 빨간 붉은색이었어요. 어, 요게 요 실을 그대로 갖다 쓰면서 약간 어, 붙이는데 애를 먹었습니다. 좀 귀찮아요, 저기.
그냥 어차피 저기도 빨간색이었으면 그냥 빨간색 그대로 가지 왜?
실
<laughs>
굳이 저거를 분할했어요. 그리고 아쉬운 부분 감점은 하지 않았습니다. 이건 제품 자체에 그냥 일반판에서 한정판으로 가면서 생긴 거라서 얘가 코팅이었잖아요.
그렇죠.
언더게이트예요.
음, 음.
상당히 undergate 마음에 들죠?
좋죠, 원래는.
근데 얘는 코팅이 빠지면서 약간 틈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어...
접합선이 유독 도드라져요. 접합선이 유독 눈에 띕니다.
그 코팅의 두께가 빠지면서 어
뭐 그렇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찌 보면은 좀 약간 무게감이 좀 덜해지긴 했어요. 일반판에 비해. 금색, 금색이 아니게 되면서. 자, 간단하게 외형 확인해봤습니다. 자, 이번에 무장 보겠습니다. 어, 메인 무장 빔 라이플. 약간 어, 제타의 빔 라이플을 많이 닮았어요. 그죠?
그러네요. 긴 총구라든지.
음, 백식에서 좀 길어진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에너지 팩이 두 개예요. 밑에 하나, 위에 하나.
어? <laughs>
이거는 마크투나 제타 건담이 사용하던 에너지 팩.
그렇죠.
이거는 뒤에 있는 건 백식이 사용하던 에너지 팩.
짬뽕 시켜놨네?
그러게요. 출력이 더 좋은가 봐요. 그래서 라이플 자체는 상당히 심플하기도 하고 잘생기기도 했어요.
음.
어찌 보면. 그래가지고 전체적으로 여기도 마킹이 들어가기도 하고 이렇게 코우션 데칼들이 이렇게 또 마킹도 들어가고 상당히 좀 퀄리티 높은 그런 라이플이라고 봐요.
음, 음.
이 라이플 같은 경우는 백만식 메가시키, 아, 그 녀석한테도 어, 사용이 되는 그런 라이플입니다.
아.
이쁘네요, 뭐. 음. 그리고 어, 쉴드. 쉴드!
문제의 쉴드.
그렇습니다. 딱 보자마자 오! 라인이 들어가 있네? 오, 쉽죠? 요게 이 옆에 들어가네. 이거 붙이느라 애먹었어요. 양옆에 이거.
아, 저, 저런 형태 저거, 저거, 저거.
이게 실이 하나면 모르겠는데요.
<laughs> 예.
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실의 조합이에요. 근데 그 라인이 하나예요.
그니까 저거 여섯 개를 붙이면서 다 맞춰야 된다는 소리 아니야, 저게.
일일이 라인을 맞춰줘야 돼요. 근데 이게 안 맞아. 이게, 이, 얘네, 얘네 두 개가 안 맞아, 잘. 이게 실이 심지어 모양이 있습니다. 하얀색에 이 모양이 있어요. 여기 모양에 맞춰서 붙이세요 하면서 모양이 있어요. 모양에 다 맞췄어요.
음흠.
맞춘 다음에 이 옆에 걸 붙였어요. 안 맞습니다. 이거 어긋난 거 보이시나요? 안 맞아요.
공정 미스다.
이건 공정 미스라 그러는지 애매합니다.
<laughs>
여기 끝, 여기도, 여기도 끝부분 안 맞죠? 미묘합니다. 어, 살짝, 살짝, 어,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쉴드 전체적으로 봤을 땐 상당히 사이즈가 큽니다. 또, 얘 전신과 비교해보더라도 얘 키만 해요.
음, 크네.
그, 근데도 이제 팔뚝에 들고 있을 때는 고정성이 꽤 높은 편이에요. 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고정성이 높은 편이기 때문에 뭐 헐겁거나 그런 일은 거의 없습니다. 마음에는 들지만 이, 그 이 부분에서는 좀 조금 그런 것 같아요. 마킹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쉴드 내부에 빔사벨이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에 빼병! 이렇게 빔 파츠가 두 개가 또 부속이 되어 있으니까 간단하게 빔 사벨을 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리고 뭐 있다면 헤드 발칸 정도가 있겠네요. 여기 좌우에 육십 밀리미터 헤드 발칸이 들어갑니다. 어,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자, 무장 확인해봤습니다. 자, 이번엔 가동률 보겠습니다. 자, 델타 건담의 가동률, 솔직히 말하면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음,
가변형이다 보니까, 근데 파츠 교환 가변형이면 좀 좋게 좀 만들어주지. 폴리캡이 앞뒤로 가동을 하면서 좌, 아, 앞뒤로 뽑혀 나오는 걸 볼 수 있지만 위아래로는 전혀 가동하지 않습니다. 위아래 어깨가 위로 솟구치지는 않고요. 팔뚝, 네, 팔이 대신에 움직이는 그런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어, 팔꿈치 같은 경우는 관절이 하나고요. 하나이지만 이제 상당히 많은 폭으로, 큰 폭으로 움직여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허리 같은 경우는 볼관절이에요. 그래가지고 막 회전 회전 마음껏 할 수 있고요. 어, 돌아가는 것도 잘 돌아가지만 주의하실 사항은 요 앞에 허리에 보면은 조그마한 검은색 조그마한 파츠가 있는데 이거 잘 빠진다는 거. 어, 허리 잘못 조작하면은 툭 하고 빠집니다.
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고관절, 특히나 안 좋은 고관절. 빠밤!
아, <laughs>
구십 도가 안 벌어지죠. 예, 이게, 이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예, 대신에 이제 들어 올리는 거라든가 이런 거 상당히 잘 올라가니까, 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무릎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중관절로 되어 있고요. 어, 디자인상 요 정도까지만 구부러지는 게, 예, 아쉽네요. 그래도 많이 큰, 아주 큰 폭으로 움직인다는 거. 발목 같은 경우도 예, 볼관절인데다가 좌우에 딱히 거슬, 거슬릴 게 없어서 큰 폭으로 움직이는 게 장점이고요. 앞뒤로는 더 많이 움직입니다. 발바닥도 조금씩 가동하기 때문에 어, 앞뒤로는 훨씬 더 많이 움직인다는 거. 그죠? 상당히 볼만하죠, 이 정도면. 자, 이번에 특징 기믹을 볼까 합니다. 가변을 볼 건데요. 어, 뭐 많이들 아실 것 같은데 파츠 교환식입니다.
가변이군요.
그래서 일부 파츠가 필요해요. 뭐 일부라기보단 상당히 많은 게 필요한데,
분해 재조립 방식.
그쵸? 어, 참고로 이 안에 보면은, 어, 총 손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일단 편손이 한 세트 들어가 있고, 편손과 함께 뭐 라이플손과, 어, 사벨손, 무장용 손이 하나씩 들어가 있고, 완전히 주먹손이 들어가 있는데 이때 변형할 때는 주먹손을 끼워야 됩니다.
음,
그래서 주먹손 한 세트를 끼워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쉴드까지 이렇게 해두면은 준비 끝! 어, 일단은 분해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일단 전신 분해가 필요합니다. 옆으로 밀어놓고요.
밀어놓고 완벽한 전신 분해가 필요합니다.
쭉쭉. 음, 다 빼주죠.
자, 이렇게 하면은 기본 분이, 분해가 끝이에요. 얘만 남아요. 옆에 두고요.
쓸모없는 거 일단 어깨 장갑 쓸모가 없고요. 어깨 장갑도 쓸모가 없고요. 그리고 어, 발을 빼줘요. 발을 프레임째로 빼줘야 돼요. 자, 그리고 앞꿈치만 넘기고 버리고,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 발목 빼고 앞꿈치만 넘기고 던져놓고, 그리고 스커트 좌우 떼고 내부 프레임은 던져놓고. 분해 끝!
이렇게 분해해두면은 변형이 준비가 끝납니다. 네.
이제 이걸 차근차근 조립.
그렇죠. 아주 차근차근히 조립하시면 됩니다. 빠밤빰! 끝입니다.
겁나 화려하네.
그죠?
<laughs>
이게 제타랑은 다르게 델타는 상당히 화려해요. 상당히 그 이상을 화려, 그 이상 화려해요. 진짜 멋있습니다.
날개 구조가 참 멋지네요. 지금 봐도. 음.
그죠? 어, 날개가 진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진짜 포인트. 와, 화려합니다. 진짜 정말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에요. 웨이브라이더 자체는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쉴드도 바닥에 아주 타이트하게 고정이 되어 있고요. 바닥을 보더라도 상당히 뭐, 어, 나쁘지 않은 그런 형태를 보여주죠. 이런 거 타고 비행한다 그러면 멋있을 것 같아. 그죠? 자, 이렇게 변형까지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HGUC 델타 건담 이 호기 버전 GFT 건담 프론트 도쿄 한정판 limited 컬러의 리뷰를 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솔직히 일반판에 어, 이 금색 메기 코팅만한 임팩트는 조금 떨어지긴 하는데 컬러도 상당히 잘 나왔고요. 그 가리, 같이 놓고 있으면 되게 비교되잖아.
음흠, 음흠, 그렇죠.
<laughs> 네, 색깔 상당히 잘 나왔고, 네, 이, 이 날렵한 요 디자인도 잘 살아있는 등 거기다 가격이 또 저렴하다는 거.
음,
솔직히 구입처가 좀 편할 속에 편하게 구할 수 있다 그러면 이쪽도 꽤 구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긴 합니다.
아니, 메리트, 메리트가 좀 있기는 해요.
음.
맞아요. 이게 의외의 그 끌린다 그럴까요? 이게, 예, 그런 게 좀 있어요. 어.
부담스러우면 차라리 저걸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은 <laughs> 느낌이 들기도 하는.
어. 근데 애초에 델타 건담 자체가 상당히 예쁘고요.
음.
잘 나온 놈이 맞아요. 그죠? 근데 이 이 호기는, 한정판으로 나온 델타 건담 이 호기는 굉장히 위치, 애매한 위치에 서 있는 설정을 갖고 있어서, 어?
괜찮아요. 프라의 설정이 뭐가 중요해. <laughs> 기체가 이쁘면 됐지.
아니, 지에프티로 이제 나오긴 나왔는데, 잘 생각해봐. 공공팔칠이야. 공공팔칠이면 더블제타 그쯤인가?
음, 그쯤? 음, 음,
그쯤이죠? 비슷해. 그, 거의 그 상, 그 시대죠? 근데 그때 델타 건담은 정식으로 나오지도 않았는데 이 호기는 뭐야? 백식이 델타 건담이야. 근데 백식이 델타 건담이라는 거는 별칭일 뿐이지 걔가 델타 건담이라는 건 아니야.
음. 그렇죠. 엄연히 다르지.
그지? 근데 일 호기도 안 나왔는데 무슨 이 호기가 왜 나와 그 당시에. <laughs>
그러려니 합시다.
예, 그러려니 하시죠.
<laughs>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델타 건담, 우리가 알고 있는 금색깔 델타 건담은요, 어, UC 시절에 처음 등장했습니다.
그렇죠. 완성이 되면 이러한 형태일 것이다라는 기반으로 해서 그것도 솔직히 뜬금없이 등장한 거긴 한데.
음흠, 음흠.
<laughs> 음.
그렇습니다. 어쨌든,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다시 한번 위탁해주신 윤창호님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네, 나도 위탁을 하고 싶다. 내 피규어와 프라모델도 위탁을 부탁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막으로 나가고 있는 이메일로 어떤 제품을 위탁하고 싶은가와 함께 문의메일 보내주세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직 채널 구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채널 구독을 하시면 보다 빠르게 새로운 영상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건담홀릭 재룡이었습니다.
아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봐요. 빠빠시. 일어나요 나의 그대여, 홀릭 구독해봐요. 누구보다 더 잘하고 있잖아. 홀릭 항상 너와 함께한다는 걸.